안녕하세요, 여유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평소에 어떤 식으로 영어를 공부하고 활용하고 또 이제 추가로 그 즐기고 있는지 제 전체적인 영어 공부의 어떤 툴박스를 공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영역을 좀 나눴는데 읽기랑 듣기랑 쓰기랑 말하기랑 뭐 어휘 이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지금은 제가 뭐 기초를 닦거나 이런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듣기에 굉장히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어, 읽기는 좀 비중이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가, 저는 이렇게, 얘는 이렇게 공부하는구나, 얘는 이렇게 활용하는구나 정도를 알아두시고, 이제 보시다가 본인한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그거를 차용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먼저 Reading인데요. Reading 같은 경우는 현재는 킨들, 그리고 뭐 영어로 된 교과서 읽어야 되니까 읽고 있고, 또 블로그포스트 같은 걸 영어로 많이 읽는데, 이제 제일 그 비중이 큰 건 역시 킨들일 것 같고요. 지금까지 그 구매해왔던 어떤 킨들 서적인데요. 다 아마존닷컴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고, 전자책으로 구매를 해서 보고 있어요. 컴퓨터로 볼 수도 있고, 이제 핸드폰으로 볼 수도 있고, 어, 킨들 디바이스를 통해서 볼 수도 있고. 보시면 대체로 조금 이제 킨들로 읽는 책들은 자기계발서가 많았던 것 같아요. 영어로 된 킨들은 자기계발서가 많았고, 물론 이렇게 자기계발서 같은 거를 영어로 읽기 전에 저는 만화를 많이 읽고 익숙해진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읽는 거는 좀 자기계발서 위주로 읽고, 어, 블로그포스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흥미있는 것들이 Wait But Why라는 이 블로그에 굉장히 많아서 이제 일상적으로 되게 누구나 호기심을 가질 만한 내용, 뭐 How to name a baby, 애 이름은 어떻게 지을 거냐 라던가, 아니면은 그 앨런 머스크라는 테슬라 대표가 이제 이 사람 블로그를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이 사람을 불러서 인터뷰를 되게 장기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정리된 포스트라던가 그런 것들을 이제 블로그를 통해서 좀 읽고 있고요. 뭐 교과서는 보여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, 그럼 이번 내용의 주가 되는 듣기입니다. 듣기는 어 제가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수원에서 그 서울까지 학교를 다니느라 현재 이제 워낙 이동 시간이 길기 때문에 팟캐스트가 특히나 많고요. 그 다음에는 오디블, 넷플릭스, 유튜브 채널 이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차례대로 좀 소개를 드리면, 팟캐스트는 이제 라디오인데, 어, 원래는 제가 아이폰을 썼어서 아이튠즈라는 앱을 썼었는데 지금은 그 안드로이드로 옮기면서 캐스, Castbox라는 앱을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Castbox에서 이제 제가 제일 많은 시간을 들었던 게 이제 The Tim Ferriss Show라는 어떤 인터뷰 형식의 어, 미국 아이튠즈에서 아마 일 위 하는 인터뷰 포케, 팟캐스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굉장히 많이 들었고, 이제 본인마다 본인 입맛에 맞는 팟캐스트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굉장히 종류가 많기 때문에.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특히 좋아서 보시면 삼백오십삼 에피소드라고 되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한 이백 개 이상은 들었거든요. 근데 이백 개 이상 들었는데 한 에피소드가 어, 한 1시간 반 이런 식으로 긴 건 막 세 시간이래요. 두 시간, 두 시간 오십 분. 그래서 이게 이백 개 들었으니까 엄청난 시간을 들은 거죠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어떤 듣기 능력이 조금 높아지는데 공헌을 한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중요한 오디블입니다. 오디블 같은 경우는 저는 한 달에 한 권씩 이제 책을 살 수 있게 멤버십을 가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킨들은 제가 뭐 자기계발서를 많이 읽는다고 한다면 듣는 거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같은 내용이 좋아서 어, 소설이라던가 조금 본인에 대한, 본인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장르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. 보시면 뭐 추리소설도 있고 판타지 소설도 있고 다양한 뭐 본인 자서전을 본인이 녹음한 것도 있어요. I can't make this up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신화 얘기도 있고, 마찬가지로 또 그 자소 그 어떤 자기계발서도 있습니다. 또 뭐가 있나요? 어, 네. <laughs> 이거는 Sex Woman First, How to Teach Him You Come First, Guide to Female Orgasm. 네, 제가 이렇게 예, 열심히 열심히 삽니다. 이런 부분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이런 식으로 다양한 장르의 책들을 듣고 있고, 음, 매달 한 권씩 이렇게 들어오는 걸로 듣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도움이 또 많이 되고요. 그 외에는 이제 보는 거, 넷플릭스라거나 아니면 유튜브인데, 이제 넷플릭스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넷플릭스에서 뭐 영어 콘텐츠가 워낙 많죠. 그래서 영어 콘텐츠를 보셔도 좋고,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예를 들면 제가 애니메이션을 보는 걸 좋아하는데 어, 애니메이션을 뭐 스페인어 오디오로 본다든가, 아니면 예를 들면은 영어를 공부하셔야 되는 분들이니까 그 영어를 공부하셔야 된다면 애니메이션을 띄워서 오디오 옵션 중에 분명히 영어 옵션이 있는 것들이 꽤 있어요. 그 예를 들면 얘 코드기어스라는 작품은 어, 보시면 오디오 English가 있죠. 그러면은 되게 고quality의 English 오디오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나 컨텐츠를 소비하실 수 있습니다.
Nine minutes? You only have twenty seconds per move.
네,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는 유튜브 채널인 것 같아요. 이제 유튜브 채널인데 어, 뭐 유튜브 채널에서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본인이 어떤 좋아하는 채널을 팔로우해서 계속 그 채널의 어떤 컨텐츠를 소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는 요거 두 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고요. The Soul Pancake하고 Medschool Insiders. 사실은 요거 두 개 말고도 저는 이제 제 흥미가 있는 걸 많이 보다 보니까 뭐 맞춤 동영상 보면 평소에 뭐 보는지 다 나오죠. 그래서 뭐 지금 어, 어떤 직장에 관련된 관심도 보이고, 뭐 오덕이니까 애니메이션 관련된 컨텐츠는 항상 소비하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어떤 노래 부르는 거, 바디빌딩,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. 그 아까 말씀드렸던 timferris show도 있고요. 그래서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Medschool Insiders라던가 Soul Pancake 같은 채널이 굉장히 음, 보기도 좋고 흥미도 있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. Soul Pancake는 요거네요. 네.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봐보시면 좋겠고, 어, 유튜브 채널 외에는 이제 그 평소에 뭐 영화를 본다던가 그런 게 있겠지만 지속적으로 소모하는 거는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끔 이렇게 어떤 컨, 어떤 플랫폼을 이용하는지 소개를 드리면 좀 어떤 거를 구체적으로 읽을지 들을지 추천해 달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따로 오디블 같은 경우만 그 팟캐스트랑 같이 유튜브 채널, 오디블, 팟캐스트만 이제 몇 가지 추천 그 작품들을 나열했는데 어, 오디블 같은 경우만 이제 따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그래서 그 난이도에 따라서 사실 난 본인 실력이 본인 판단하기에 중이나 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디블에서 오디오 책을 사실 때 패키지로 킨들 책을 같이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책을 보면서 이 오디오북 만약에 하라면 The Midnight Fox라는 작품 추천드리고 중이라면 The Fault in Our Stars라는 작품 추천드리고요. 요거는 안녕 헤이즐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영화 개봉했던 작품이기도 하네요. 그리고 만약에 본인 난이도가 상이다 하면은 그 추천드릴 게 A Thousand Splendid Sons라는 작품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정말 뭐부터 읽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, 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이제 Writing, Speaking, Vocabulary가 남았는데 평소에 그러면 writing은 하고 있냐? 뭐 이제 제가 아직 학생이기 때문에 어떤 학교에서 나오는 과제를 영어로 작성해야 될 때 하는 거 외에는 매일매일 좀 하고 있는 부분은 The five minute Journal이라는 어떤 간단히 얘기하면 일기를 쓰고 있어요. 일기를 쓰고 있고 아침 저녁으로 제가 일기를 쓰는데요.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오, 뭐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 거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제목에 따라서 사실 아침 저녁 다 합쳐도 오 분 이내로 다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. 어, 좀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이제 일기장을 가지고 제가 일기를 쓰고 있고 보면은 좀 영역이 이것저것 나눠 있는데 저는 이제 한 칠 년 전부터 계속 일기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형태는 조금 달랐는데 전체적으로 이런 어, 분위기였고 일단 아침 밝은 페이지가 밝은 부분은 아침에 입력하는 부분, 어두운 부분은 밤에 입력하는 부분인데 이제 두 가지 좀 예시 일기를 갖고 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써요. 뭐 문법도 사실 신경 안 쓰는 경우도 많고 예를 들면 어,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I am grateful for, 내가 감사한 것에 대해서 세 가지를 그냥 아무거나 정리했습니다. 그래서 이날은 coming into class ninety minutes before, for practicing. 뭐 이날은 뭐 연습하려고 수업 시작하기 한 시간 반 전에 갔는데 되게 그게 기분이 좋았나 봐요. 그래서 그거를 감사하다고 썼고, 뭐 재훈 seeing me off at the bus stop. 뭐 친, 재훈 형이라는 이제 친구가 bus stop까지 저를 바래다 줬는데 그게 감사했나 봐요. 뭐 이런 식으로 쓰고, 두 번째 영역은 what would make today great. 오늘 하면은 그 되게 오늘이 좋아질 것 같은 거 세 가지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중에 하나만 읽어드리면 working out, 뭐 운동하면 오늘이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daily affirmations, I am. 이거는 오늘에 대한 다짐이에요. 좀 그 cheesy하긴 한데 조금 오글거리긴 하는데 어, confident and articulate, recalibrating the pressure to excitement. 이날 발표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자신 있게 조리 있게 발표를 하자. 어, 그리고 어떤 발표할 때 느끼는 압력을 흥분으로 바꿔라. 어떤 기대로 바꿔라. 그런 식으로 그 다, 자기 다짐을 썼던 거고요. 이제 밑에는 이건 今天发表不错. 아, 이거는 중국어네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영어뿐만 아니고 영어, 중국어, 한국어, 일본어를 이제 로테이션을 돌려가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섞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밤에 자기 전에는 어, 오늘 있었던 일 중에 세 가지 좋은 일을 쓰고요. 그리고 이날은 제가 게을러서 안 썼는데 How could I have made today even better? 그래서 오늘 그 뭔가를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그러니까 오늘 아쉬운데 이렇게 개선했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부분을 또 하나 쓰고 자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다른 예시고요. 네. 형태는 똑같습니다. 본인한테 어떤 맞는 일기장 형태를 찾아서 매일 오 분이라도 좋으니까 조금씩 이제 그 글을 쓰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전 이런 식으로 쓰고 있고, Speaking 같은 경우는 이제 따로 뭐 수업을 듣는다거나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수업을 하는 부분에서 이제 speaking을 할 수밖에 없고, 학 대학교 수업 중에 한 삼분의 일 지금 듣고 있는 게 십팔 학점인데 육 학점은 영어 수업이기 때문에 모든 이제 classmate도 다 뭐 독일인, 프랑스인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랑 얘기할 때 다 영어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수업 참여도 영어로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영어를 가르치고 있기도 하고 또 친구들 중에 영어로 대화하는 국적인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계속 그런 식으로 저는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은. 만약에 영어를 공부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전에 추천드린 적 있는 italki 닷 컴 이라던가를 활용하셔서 어떤 돈을 좀 내시고 어, 전화 영어 같은 걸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 저는 일단 이렇게 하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거듭 계속 얘기를 해왔던 anki인데요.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모든 컨텐츠를 보면서 소모하면서 모르는 단어가 생겼을 때 따로 정리를 해놨다가 anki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암기를 하는 편입니다. 네, 요 정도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이렇게 일상적으로 그 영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제가 제목에 토익 만점 이런 거를 넣었는데, 저는 사실 토익 공부를 한 적이 없네요. 저는 이제 지금까지 토익을 두 번 봤고 첫 번째 봤을 때는 보기 전에 한 모, 예, 실전 모의고사 이런 걸 한두 회 풀어봤고 두 번째 볼 때는 아예 어, 아무, 아무 준비도 하지 않고 갔어요. 근데 편하게 보고 두 번, 첫 번째 봤던 거 구백팔십오 점, 두 번째 봤던 게 구백구십 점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상적으로 활용하는 단계에 이른다고 한다면 어떤 그 시험을 볼 때 그 시험에 따로 준비하지 않더라도 편하게 보고 만점에 가까운 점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들 그 생활하시면서 어떤 좀 즐거운 방향으로 본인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책을 소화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책, 책이 됐든 유튜브가 됐든 그게 넷플릭스가 됐든 일상적으로 즐기면서 하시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